유대인들이 어, 한 오천 년 정도 생활 규범으로 갖고 있는 탈무드라는 책이 있죠. 탈무드. 그 탈무드라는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여인이 하나님하고 사랑에 빠졌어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나깨나 하나님을 묵상하고, 예, 우리가 보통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신심이 강한 사람이다, 이런 여인인데 하루는 물을 기르려고 우물에 갔다가 거기서 보석 하나를 발견합니다. 이거 얼마나 횡재니까 좋아요. 그래서 물 길러 갔다가 보석을 하나 들고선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마침 그날 친구가 하나 찾아왔는데 그 친구는 정말 슬픔에 지치고 참 삶이 조각나 있는 친구가 방문했다가 그녀로부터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우물을 기르러 갔는데, 물을 기르러 우물에 갔는데 거기 보석을 준비해 놓으셨더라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요, 그 얘기를 듣고서 나도 그 보석 하나 가질 수 있으면 나의 이 슬픔이 다 기쁨으로 바뀔 텐데 나한테 그 보석 줄 수 없겠니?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뜻밖에도 그 여자가 순순히 그 보석을 주면서 가져가라고. 예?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이 친구가 너무 기뻐서 그 보석을 받아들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참 가다가 갑자기 생각을 하기를, 야, 이제 보석이 하나 생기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예? 팔자니 또 친구의 생각을 해서 그럴 수도 없고, 집에 놔두자니까 어디다 숨겨놔야지 사람들이 안 볼까. 예? 그 값나가는 보석 하나 들고 있으면요, 근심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다 말고 다시 발걸음을 돌려서 친구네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에게 그 보석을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여, 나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은 이 보석이 아니네. 보석을 선뜻 나에게 줄 수 있었던 내 마음이 필요했던 것이고, 나는 이제 이 보석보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기쁨을 내가 갖기를 바라네 라고 말했대요. 그러자 그 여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여자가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하반절에 나오는 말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예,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 말씀을 묵상했다는 얘기로 이 얘기가 끝납니다. 지난주에 우리 성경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처음으로 사랑을 얘기했다면 오늘은 이제 기쁨, 희락에 대한 말씀을 나누어야 되겠는데, 그 사랑과 희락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의 자리에 설 수 있고, 또 기쁨은 이어지는 화평, 평강의 열매하고도 직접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셨고, 성경의 맥을 따라서 읽어보면 단어나 문장 하나에서 그치지 않고 전부를 읽어보면 사랑과 평화 사이에 기쁨이 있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 기쁨은 사랑과 평화가 공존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야기를 복음이라고 말을 하는데, 복은 복복자를 쓰잖아요. 복된 소식이다. 그죠? 복된 것도 맞아요. 근데 원어를 그냥 풀어보면은 복되다는 말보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 유앙겔리온 하면 기쁜 천사 소식, 소식, 메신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떤 소식이 여러분의 가장 기쁘십니까? 여태까지 살아오시면서 제일 기뻤던 소식은 무엇이었습니까? 제 친구 중에는 시험을 참 잘 봐서 성적이 늘 좋았던 친구가 있는데, 그래서 학위도 하고 여러 가지 업적을 이루었는데 그 친구한테 제가 한번 물었어요. 너 진짜 제일 기뻤던 시험이 뭐였냐? 그랬더니 운전면허 시험이 제일 기뻤대요. <laughs> 일곱 번 떨어지고 붙었습니다, 그 친구. <laughs> 예. 이제 십일월 달 되면은 어, 또 우리 대입 시험을 보게 될 텐데, 우리 준비한 학생들이 이제 어느 학교에 자기가 원하는 과에 이렇게 합격하게 됐다는 소식 들으면 참 마음이 좋죠. 정말 박수 쳐주고 싶고 격려하고 싶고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또 에, 오랫동안 싱글로 살다가 이제 짝을 만나서 결혼하는 그 청년들 보면 또 축복된 마음이 생기고, 또 결혼하면 또 어른들은 또 눈 동그랗게 쳐다보고 기다리는 거 있죠. 맨날 기도하죠. 언제 태가 열릴라나, 그죠? 예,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손주가 나오면 턱에 더 이렇게 기쁘고요. 우리에겐 기쁜 소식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오랜 숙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만 기쁨이 아니라 어, 노예들한테는요, 그들이 해방되었다, 음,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라고 하는 선언이 가장 큰 기쁨일 것이고, 아주 미움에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어, 사랑의 문, 용서의 문이 열릴 때 그것이 그에게 알던 모르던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일 것입니다. 불치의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는 의학이 발전이 되어져서 임상을 끝냈습니다. 이제 이 약을 드시거나 이 치료법을 따라하면 당신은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해질 것입니다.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죠? 지독한 악성 채무에 시달리는 채무자에게 이제 당신에게 그 채무를 갚을 길이 열렸습니다. 심지어 채무를 탕감해 주겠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그것도 큰 기쁨의 소식이 될 것입니다. 자기 상실에 혼란 겪고 무의미한 날들을 살던 사람에게 네 생명이 회복되었다. 내가 너인 것이 다시금 확인된다. 너는 그저 없으면서 와서 없음으로 가는 존재가 아니라 네 이름 석자에 걸맞는 삶을 네가 회복하게 될 것이다. 이런 선언이 있다면 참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옥에 갇혀있던 사람에게는 특사를 받거나 석방이 결정됐다는 소식은 너무도 기쁜 소식입니다. 죄에 눌려있는 사람들에게 내 죄가 용서함을 받아서 더 이상 죄의 무게에 눌려 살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 차라리 복된 소식이라고 저는 봅니다. 모든 기쁨의 소식 중에서 가장 근원적인 소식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민교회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성령께서 어느 날 내게 믿음 주셔가지고 그게 믿어지고 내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용서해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회복됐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다. 근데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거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예. 그리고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그게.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한다. 기뻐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이레테, 가이레테. 아, 참 생각해 보면요, 이 기쁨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요, 천국과 지옥을 달리 삽니다. 그 기쁨이 있는 사람은 천국이고 그 기쁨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여전히 어떻게 그렇게 지옥을 만드는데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지 몰라요. 예? 이 기쁨 혹은 즐거움이라는 말, 예배드리는 현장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예배드림이 나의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오시는 것이 그렇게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나를 잘했다고 칭찬해서만 아니라 때로는 나의 죄를 드러내셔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죄가 드러나면 고치면 되잖아. 그렇죠? 용서받으면 되잖아요. 죄 인진도 모르고 암덩어리가 속에 있는데 모르고 그냥 다니는 것보다 빨리 발견돼서 조기 박멸돼서 치료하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 내게 찔림이 돼도 그게 복이고 기쁘고 내게 축복이 되면 그거 자체로 기쁜 거 아니에요? 참 말씀이라고 하는 거 묘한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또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 뭐 꼭 성민 교회를 향해서만 아니라 이영찬이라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은혜가 되면 기쁨이 찾아오는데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기쁨이 와요. 예? 어디서 그 기쁨을 해야 할 권세가 세상에 없는 것을 보게 돼요. 현존하는 목사님 중에서 기쁨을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목사님 한 분 계시다면 존 스테판 파이퍼라고 지금 일흔두 살 난 분인데 침례교 목사님이십니다. 그분이 Desiring God, 하나님을 기뻐한다 하는 그런 책을 벌써 한 삼십 년 전에 쓴 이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기쁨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써서 삼십몇 년 동안 한 교회에서 이제 곧 은퇴하시는 지금 설교 목사로 남아 계신데, 그분의 그 어, 책, 대표적이라고 하는 그 Desiring God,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그 책에 보면은 시작부터 그는 어, Christian hedonism이라고 해서 기독교 어, 낙신주의라는 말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기독교적인 기쁨, 희락주의라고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hedonist라는 말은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니에요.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는 것들을 보통 그렇게 표현하는데 앞에다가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주의, 희락주의라는 말을 써서 난 아예 Christian hedonist라 이런 말을 스스로 거침없이 합니다. 근데 왜 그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냐면요, 어떤 세상적인 업적이나 세상적인 기쁨에 좌우돼서가 아니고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한다 기뻐하라, 그 말씀처럼 주 안에서 참된 기쁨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는 나의 기쁨의 근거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건 맞아요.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기쁨 때문에 내가 그 기쁨 enjoy하고 즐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을 향해서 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기쁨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예? 세상의 어떤 조건이 잘 되었기 때문에 그걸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내게 사랑하시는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축복하신 여기가 여기 있습니다. 그런 이런 많은 간증거리들을 내놓기에 앞서서 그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을 내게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삼십 년 넘도록 설교하고 있어요. 예? 시편에 보면 많은 편에 다윗이 기쁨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중에 삼십칠 편 사 절에 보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소원 이루어 주신다 그러니까요, 마치 예전에 그 미신을 믿던 사람들이 비는 것처럼 소원 이루어준다 그러니까 소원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한테 달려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 다른 잘못된 신한테 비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러나 더 근원적인 기쁨은요, 하나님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 안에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이미 기쁨이 시작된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 이건 맛보기 시작하면요, 세상이 줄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기쁨이 시작됩니다. 예배 시작에 읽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에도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다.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자 그랬습니다. 주일에서 예배드리는 시간만 아니라 하나님의 날로 우리가 정한 다음에는 하루 종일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했으면, 저는 그런 마음이에요. 저는 그 파이퍼 목사님의 책들을 많이 읽으면서 제게 생각되어지는 것 중에 하나, 바로 항상 기뻐하는 사람은 바보가 돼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그 근원에 접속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우리에게 환난과 시험이 다가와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을 소망하면서 기쁨의 문을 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요, 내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그랬어요. 제가 우리 교우들을 볼 때에도 시험 당하지 않고, 예? 잘못하면 시험 당했다 빠져들어갈 테니까 시험에 빠져버리면 안 되잖아. 예. 시험 들었다는 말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안 하고 그저 늘 좋은 일이 일어나서 좋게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았으면 참 좋겠어요. 순적한 삶이겠죠. 그런데 야고보서 야고보서 기자는 분명히 말해요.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시험 당하는 것이 기쁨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이 오면은 피할 길을 내사, 그건 가장 초보적인 단계고, 시험이 와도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옵소서라는 기도가 그 다음 기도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시험이 오면 아, 올 것이 왔구나. 하나님이 내게 어떤 기쁨을 주시려고 지금 시험의 단계를 거치라고 명령하고 계시구나. 함께 하시겠구나. 이것이 우리에게 느껴지기 시작하면 이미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한다. 환난이 기뻐요? 왜 즐거워하세요? 이유가 있어요. 환난이 인내를 낳기 때문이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 환난 없고, 아무 인내 없고, 아무 연단 없고 소망만 팍팍 이루어지면 누구든지 믿게, 그죠? 예수님께서 심지어 요한복음 십육 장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여자가 해산하는 이야기를 주님께서 하세요. 해산할 때가 다 되면 근심한다. 예? 이제 아이 낳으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 가지 장만도 하고 또 순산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기를 낳고 나면요, 세상에 생명이 난 것 때문에 너무너무 기뻐서 그 태어나기 전에 가졌던 모든 진통, 근심, 염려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예. 기억하지 않는다 하시면서 너희가 지금은 근심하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보게 될 텐데 너희의 마음이 기쁠 거다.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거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기도에 대한 말씀 주세요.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다른, 다른 열매는 몰라도 사랑의 열매만큼은 실패하지 마십시오 라고 권면을 드렸는데, 사랑의 문들이 열려지면요, 그 다음에는 기쁨의 열매들이 반드시 맺힙니다. 사랑 받아서야만 좋았던 사람에게 사랑을 주는 기쁨도 열리고요. 사랑은 공유하는 것 아니에요? 무인도에 혼자 있으면서 무슨 사랑을 해요? 그죠? 주고받으면서 하나님의 기쁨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요, 이제 관용으로 넘어갑니다. 너희의 관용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그랬는데, 기쁨과 관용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제가 깊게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정말 사랑이 깊은 사람은요, 사랑 때문에 표정부터 달라지죠. 눈꼬리가 좀 내려오죠. 내가 사랑하는 대상 앞에 가가지고선 인상 쓰는 사람 없죠. 우리 애기들 보면요, 어르신들 그 강한 분들도요, 애기들을 보면요, 흐르르 애들하고 놀아주느라고 얼굴이 갑자기 예뻐져요. 예. 한 번도 안 웃던 분들도요, 애기들 보라 그러면 그 앞에서는요 막 재롱을 피고 그럽니다. 그죠? 저를 포함해서. 그 눈꼬리가 내려오고 아름다워지는 표정들과 모습들을 보면 그것은 마음이 넓어져서 그래요. 아니, 멀쩡한 시간에 왜 사람이 이렇게 바보 같아? 근데 아이들 보고 있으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또 내가 사랑하는 대상을 보고 있으면, 그것이 내 자식이건 내 아내든 또 내 부모님이건 사랑하는 그 대상을 보고 있으면 마음의 넓이가 확실히 넓어져요. 다른 사람이 그랬으면 내가 탁 잘라버릴 말들도 그건 그 대상이 내가 사랑하는 분이니까 더 참고 기다리고 열어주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서로 닮아가는 기쁨이 있습니다. 용서의 기쁨은 어떻습니까? 용서는 받는 것만 용서가 아니라 용서하는 것이 진짜 용서죠. 사랑이 그렇듯이. 마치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종이 그 기쁨을 가지고서 그 기쁨을 살았으면 좋을 텐데, 가가지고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일만 달란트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작은 것인데 그거 못 갚았다고 붙잡고서 닥달을 하다가 나중에 일만 달란트를 다시 채무를 겪게 되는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용서의 기쁨은 용서받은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용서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주님께서 가까우시다 그랬어요. 이상한 종말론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특별히 어느 때와 어느 장소를 얘기하는 일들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주님은 가까우시다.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그럽니다. 그 얘기는 세상에 우리가 절대로 안 된다고 맨날 절대 절대 하는 상대적인 것입니다. 사실은. 그거 붙들고 가다가 주님 오시고 나면은 상대적인 것을 그때 알게 될 텐데, 아니야. 진작부터 상대화시키세요. 관용해도 괜찮은 것은 관용하고 사세요. 그게 우리 천국 가는 거, 거기에 가장 중요한 어, 관문이 되는 게 아니라면 이 차, 삼 차로 내려놔도 괜찮아요. 그래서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단테가 신곡을 썼는데 거기 보면은 시기심과 질투로 가득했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어요. 연옥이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이 비통해하는 것을 내가 갖고 있는 행운보다 더 즐겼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받은 축복을 즐거워하기보다는 남이 안 되고 힘들어하고 애통하는 것을 보면 오히려 더 기쁨이 있더라는 거예요. 나의 피는 언제나 질투로 부글부글 끓고 있었어요. 혹시나 기뻐하는 사람을 보면 그 기쁨에 내가 오히려 창백해지는 내 얼굴을 볼 수 있었을 거예요. 남이 기쁨, 남이 잘 되는 것을 도무지 봐줄 수가 없다는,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들이 파멸되어야 오히려 속이 시원해졌습니다. 우리 사회 요즘에 그렇지 않습니까? 길거리에 분노가 들끓고 있는데 그게 희생양을 만나면요, 나의 기쁨이 배가 해요. 예. 단테가 그 시기심과 질투가 가득한 그 자리를 벗어나는 순간 하늘에서 기쁨의 음성이 들리기를 질투를 이긴 자여 기뻐하라 그랬어요. 로마서 십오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삼 절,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하시면서 쭉 넘어가면 십삼 절에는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어떤 기쁨으로, 어떤 관용으로 가까이 계신 주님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가까우시다고 하는 말씀 앞에서 우리의 관용이 우리의 참된 기쁨의 문들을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이제 기도의 이야기로 오늘 본문을 마쳐집니다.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예. 사람 듣는 기도 아니고 하나님께 아뢰라. 그 하나님께 아뢰는 키는 감사함에 있습니다. 기쁨은 감사함을 낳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세 개는 잘 외우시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죠? 이 세 가지만 보아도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같이 가는 길에 있어요. 예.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거든요. 우리 권사님의 카카오톡 하다가 제가 그 카카오 스토리가 있어서 거기 있는 사진을 이렇게 보다가 맨 첫 장을 갔더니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그 감사 대신에 기쁨 너무 어때요? 그러니까 기쁨, 그럼에도 기쁨, 그럴수록 기쁨, 그것까지 기쁨. 그 기쁨과 감사 대신에 기도 넣으면 어때요? 그러니까 기도, 그럼에도 기도, 그럴수록 기도, 그것까지 기도. 중요한 것은 그리하면 칠 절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샬롬, 다음 주에 볼 화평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했습니다. 응답 중에 응답은 이것입니다. 내가 소원하는 일이 이루어졌다고 그래갖고 응답이라고 쉽게 얘기하지 마세요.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응답은 나의 마음이 지켜지고 나의 생각이 지켜지는 데서부터 시작돼야지. 일이 이루어졌다고 섣불리 응답 응답했다가 기도에 시험 들 때가 있어요. 내일이 이십팔 일인데 지금부터 오십사 년 전에 워싱턴 디씨에서 있었던 한 집회가 있었습니다. 서른네 살 난 흑인 목사 한 분이 열여덟 명의 연사 중에서 열여섯 번째 나와서 십칠 분 동안 짧은 강연을 하고 내려갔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인구에 회자됩니다. 그 해는 링컨 대통령이 흑인들을 해방 노예 선언한 지 꼭 백 주년 되는 해였는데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무려 이십오만 명의 군중들 앞에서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이 I have a dream, 나는 꿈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의 연설을 합니다.
그때까지 적어도 팔 년 이상 그들은 어, 한 버스 보이코트에서 시작되었던 그 흑인 해방의 문제 때문에 정말 엄청난 어려움 앞에 서 있었고 엄청난 저항을 했습니다. 그의 집에도 폭탄이 설치되어서 폭발된 일도 있고 시찰 대상이 되어져서 자유를 다 잃어버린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그 I have a dream이라고 하는 그 연설을 여러 번 읽어보면 한편의 기도 같아요. 물론 거기 많은 운, 운집해 있는 사람들 앞에 우리의 운동에 대한 표현도 물론 되어져 있고 우리가 가야 될 골에 대한 얘기도 하고 있고 어, 정말 언젠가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나는 그런 걸 꿈꾼다 하면서 마지막에 자유의 종이 울렸으면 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 자유한 우리 흑인들의 이야기를 거기 분명히 담고 있지만, 저는 그 마틴 루터 킹 박사가 그 어, 연설을 통하여서 그들과 함께 공유했던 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에요. 그 기쁨이 우리를 억눌렀던 백인들을 향하여서도 관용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제 곧 올 하나님의 그 해방의 자리, 그걸 바라보면서 우리는 승리하리라, We shall overcome 노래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기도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지난번 정권에 오바마 연임을 했던 대통령, 나름 성공적으로 잘 직을 수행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십일에 그는 노벨상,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면서 아직도 세상을 움직이는 그 힘이 있다면 그 기초는 사랑의 방법입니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 I have a dream 이라는 서른네 살에 했던 연설 이후에 오 년이 지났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봄에 사월 사일 저녁 여섯 시에 멤피스에 있는 로레인 모텔의 발코니에서 그는 흉탄을 맞고 한 시간 만에 하나님 나라로 이사를 갑니다. 지금 그 로레인 모텔이 지금도 인권박물관으로 남아있어요. 테일러 브랜치라는 전기 연구가에 의하면 그 마틴 루터 킹은 십삼 년 동안 시민 인권 운동을 하면서 받은 스트레스 때문에 그때 나이가 만 서른아홉인데 마치 육십 대 노인네들처럼 한 이십 년 더 산 사람처럼 심장이 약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시 잭슨이라는 흑인 목사 있잖아요. 그분이 한 얘기를 들어보면 그가 총탄에 저격되기 전에 마지막 말이 무엇이었을까? 지인들한테 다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이 교회 음악을 하고 있는 벤 브랜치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그날 저녁에 마틴 루터 킹이 참여해서 어떤 모임에 말씀을 전해야 될 그, 그런 기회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벤이 연주를 하기로 되어 있는 곡을 얘기하면서 오늘 밤 모임에서 귀하신 주여 내 손 잡아주소서, 그 연주해 줄 거지? 정말 아름답게 연주했으면 좋겠어. 그런 말 했대요. 우리가 복음성가로 이 찬송 잘합니다. 주님여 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그죠? 예. 주님이 내 손을 잡고 가시면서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지키고 계시다고 하는 것, 그것은 기쁨과 관용과 감사의 근거가 됩니다. 오늘을 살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은사 중에 하나는 과연 기쁨입니다. 근원적인 기쁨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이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그 회복, 기쁨, 세상이 줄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그 기쁨의 주인공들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